안녕하세요, 울산다사랑입니다. 사구 쓰리 쿠션 찬스볼. 쓰리 쿠션 찬스볼은 자, 이렇게 삼분의 일, 오분의 삼, 오분의 이. 너무 센가? 이렇게 쓰리 쿠션 찬스볼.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오, 너무 세지 않나? 빵빵 때리노, 그냥. 빵빵 때려버리고. 정도가 맞나? 정도가 맞을 것 같은데 공이 안 맞는단 말입니까? 나이스 큐. 쿠션 찬스볼. 거리가 멀더라도, 거리가 멀더라도 삼분의 일 치고, 굿샷, 굿샷, 굿샷. 좀 찬스볼. 이 쿠션, 쿠션 찬스볼에 키스 빼는 걸 정확하게 치지 못하겠네. 이백, 이백 정도가 정확 같은데. 보내고 다시 보내고. 같은데. 안 치고. 몰고 내려와. 몰고 내려와. 몰고 내려와. 각이 안 나올 때. 나올 때는 안쪽으로. 좀 두껍게 몰고 내려와야 됩니다. 두껍게 몰고 내려오고. 샤. 한 번 더. 각이 안 나올 땐 같이 내려와야 되니까 두껍게, 이렇게, 이렇게. 각이 나올 땐, 각이 나올 땐 바깥쪽으로. 조금 약해서 같이 끌고 내려와야 되는데. 다시 한번.
끝까지 와야 되는데 조금 얇게. 키스가 나도 끝까지 몰고 와. 그렇지. 아, 이게 실전에서 잘, 잘 돼야 될 건데, 실전만 가면은 실전 당구에서 약하니까. 이제는 당구대가, 미니 당구대가 조금 커졌으니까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전에는 일 미터 이십에 또 육십 센티미터짜리 작은 걸로 완전 미니, 초미니 당구대에서 영상을 올리고 연습을 했는데, 실전 당구대에서는 먹히지 않더라고요. <laughs> 물 이백이 되더라고요. 와, 이제는 좀 바뀌어야 되는데. 삼분의 일 좀 얇게 같이 물고 와야니까. 키스 좀 안 날 수 없나? 키스가 안 나요. 얇게 얇게 쳐서. 예, 뭐, 뭐지를 못합니다. 물고 들어와야지. 물고 들어와야지. 힘이 없어. 됐어. 오케이. 약하잖아요. 어? 이렇게 이 정도 맞으면 되니까. 그래서 어떻게. 키스는 어떠려고, 키스는 어떠려고. 그치? 키스 위험해. 이렇게만 치면은 다음 게임은 이길 수 있겠습니다. 실전 당구에서 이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찬스볼. 이쪽으로 좀 빼시고, 물도 가겠습니다. 얇게. 눈이 와야 되니까 얇게. 최고 얇게 회전만 하죠. 이 정도만 되면은 다음 실전 당구는 이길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맞아버리니까 상대편 난리가 나죠. <laughs> 큰일 나죠. 당구가 점점 재밌어집니다. 조만간에 이 두 곳씩 올려야 되나. 아직 물 담그겠어. 음, 재밌네요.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